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은 맥적산 석굴을 여러 차례 다녀왔으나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제작한 것입니다. 이곳에 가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한 곳의 석굴에서 여러 시대의 불상이 다량으로 모여있는 불교 조소박물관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대지진의 흔적들. 중국의 지진대 그림입니다. 곤륜, 기련, 진령의 동서조산대와 하란, 사천, 운남의 남북 구조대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조산대는 대부분 산맥이 있는 곳에 있습니다. 맥적산 석굴은 하필이면 땅속의 기운이 강하게 꿈틀거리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당 현종 때인 734년 천수에서 진도 7.0급의 매우 강력한 지진이 발생해 중간부의 석굴들이 사라졌고 동쪽과 서쪽으로 양분되었습니다. 734년의 지진으로 5굴에서 서쪽 절벽에 135굴로 통하는 능공잔도는 붕괴되어 버렸습니다. 그 때문에 서쪽 절벽에서 5굴에 오르는 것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면 동쪽의 4굴에서 5굴로 가는 방법이 없었을까요? 4굴에서 5굴로 갈 때 절벽의 쇠사슬에 매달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5굴은 신선이 사는 별천지, 소유동천으로 인식되었습니다. 대지진 직후 장인들은 아슬아슬한 잔도를 통해 우화당에 올라가 다부 천왕상을 빚었습니다. 다부 천왕상은 지진의 공포에서 벗어나고 싶은 간절한 소망의 표현이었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과학적 이해에 한계가 있어서 송아지가 난동을 부려 지진이 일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은 송아지가 바람이 나서 가출하려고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부천왕, 구마수라천은 바람난 송아지를 눌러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송아지와 관련된 전설 때문에 오굴을 우화당으로 부릅니다.
아! 아!
절벽에서 절규한 남자. 사굴에서 보면 금강역사상 아래에 소유동천이라는 굴이 있습니다. 반대편에 오굴에서 본 소유동천입니다. 소유동천을 파게 되는 데는 코믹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소유동천이 원래 있었던 것은 아니고 명나라 때에 가서야 뚫렸습니다. 사굴에서 오굴에 가려면 절벽에 쇠사슬을 잡고 이동해야 했습니다. 오굴에 착지할 때 자세를 잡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이것은 용감씨만 할 수 있습니다.
사굴과 오굴의 사이가 4m 정도이지만 지상 70m 위에 노출되는 것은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전하는 이야기에 의하면 명나라 때 음력 4월 초파일에 천수의 어떤 관리가 맥적산에 와서 절을 구경했습니다. 그는 잔도를 따라 올라가다가 아름다운 불상과 벽화에 감동하여 사굴에 올랐습니다. 그는 오굴 우화당으로 가기 위해 야오즈 판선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야오즈 판선은 윗몸을 뒤로 젖히며 몸을 돌리는 희곡의 동작인데 상모 돌리기와 비슷한 동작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아!
그러나 만용씨는 우화당에 도달한 후 곧 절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내려다본 절벽 아래는 이러했습니다. 만용씨는 재차 위험천만한 잔도를 통해 사굴로 돌아갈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 만용씨는 부하 관리들에게 소리쳤습니다. 바위를 뚫어라. 부하 관리들은 석공들을 불러 사흘 밤낮 동안 좁은 구멍을 뚫었습니다. 만용씨는 돌 뚫는 정소리를 희망가로 삼아 사흘을 견뎠습니다. 정신이 반쯤 외출한 만용씨는 구멍을 통해서 생활할 수 있었고 사람들은 덕분에 안전하게 오굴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훗날 좁은 구멍을 넓혀서 허리를 굽히고 통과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길이는 4 내지 5m 정도입니다. 오굴 우화당. 우화당은 맥적산 석굴 중 가장 높은 지상 70여 미터에 있습니다. 세 칸 4주의 굴형은 앞부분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앞에는 낭하, 안쪽에는 1굴 2감을 돔 형태로 뚫었는데 깊이 6.5m, 높이 9m, 폭 15m입니다. 오굴에는 연등불, 즉 과거불, 석가모니불, 현재불, 미륵불, 미래불의 3세불을 모셨습니다. 앞으로도 품격 있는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요. 가운데 주굴에는 일불 이제자 사보살을 모셨는데 석가모니불은 수말 당초에 조형 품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면부가 검은 것은 납을 함유한 안료가 변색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주굴의 제자와 보살입니다. 좌감에는 각각 1불, 2보살을 만들었는데 연등불로 보입니다. 우감에 1불, 2보살입니다. 연등불, 미륵불 중에 하나인데 외형 차이가 없습니다. 부처의 왼쪽에는 치아를 드러내고 미소 짓는 노치보살이 있습니다. 우리 제자들도 노치보살처럼 치아를 드러내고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135굴은 어떻게 팠을까요?
1970년에 보수할 때 우화당 서쪽으로 길이 38m, 지상 높이 70m의 능공잔도를 설치해 동쪽 절벽과 서쪽 절벽을 연결했습니다. 오굴에서 능공잔도를 통해 내려오면 천당동이 나옵니다. 135굴은 북이말의 굴로서 맥적산 석굴의 3대 굴 중 하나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5대 시대의 시인 왕인유가 서기 911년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다고 합니다. 135굴의 문 위쪽에 품자 모양의 명창이 3개 있습니다. 채광을 위한 창입니다. 명창을 파고 나서 아래로 파 내려가는 굴착 방식은 Dunhuang 막고굴 96굴에서도 사용했던 것입니다. 상부에 3개의 명창이 품자형으로 있는데 여기에서 처음 파들어갑니다. 그림과 같이 3개의 명창에서 수평으로 일정 깊이까지 파 들어갑니다. 재차 수직으로 파 내려가면서 굴문을 내고 돌 부스러기를 배출합니다. 그림과 같이 내부의 공간이 확보된 후 불상을 만들게 됩니다. 세 개의 구멍에서 동시에 파 들어가면 공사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아래로 파 내려가는 공법은 위쪽으로 파 올라갈 때 굴이 붕괴되는 위험을 피할 수 있어 안전합니다. 세 개의 명창은 햇빛이 들어와 굴 안에 채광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굴실 앞부분에는 일불 이보살 조상이 배치되어 있는데 화강암 재료인 것으로 볼 때 다른 곳에서 들여온 것입니다. 주불은 높이 1.9m로 하나의 바위를 통째로 조각했는데 섬세하고 정교합니다. 부처의 얼굴은 네모 반듯하고 소용돌이 무늬의 육계, 가는 눈썹, 가늘게 뜬 눈, 입술은 통통합니다. 양깃은 늘어져 있고 복발의 연꽃을 밟고 있습니다. 석조불상의 뒤편의 감실에는 일불 이보살의 원조상이 소조되어 있습니다. 부처의 높이는 1.23m이고 얼굴은 장방형이며 정수리에는 높은 육계가 있습니다. 눈은 아래를 향하고 있으며 손가락은 약간 손상되어 있습니다. 가사 양식은 인도의 몸에 달라붙는 편단에서 양쪽 깃을 늘어뜨린 쌍령 하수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좌우측 협시보살의 신장은 모두 1.38m입니다. 신체는 벽에 붙여 소조하였으며 상체는 앞으로 숙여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불법을 경청할 때의 경건한 얼굴을 표현한 청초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북위 후기에 유행한 수골청상입니다. 정수리에는 부채꼴의 상투가 있고 두 눈을 반쯤 뜨고 입술을 살짝 벌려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미소, 그 주제는 다음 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굴 바로 아래쪽에는 거대한 일불 이보살의 마애불이 있는데 13굴입니다. 13굴은 동쪽 절벽의 중앙에 위치하여 동해대불로 불립니다. 1982년 보수할 때 13굴에서 금강명경이 발견되었습니다. 금강명경이 발견된 것은 남송과 금의 국제정세와 관련이 있습니다. 당시 진주, 즉 천수는 두 나라의 국경지대에 있었습니다. 서쪽은 금나라에 귀속되었고 남동쪽은 남송에 귀속되었습니다. 이런 상황하에서 금나라 군대의 침입이 잦았으며 남송은 수세에 몰렸습니다. 금강명경에서는 이 경전을 읽으면 적군이 스스로 물러간다고 했으므로 호국경전으로 불렸습니다. 승려들이 이 경전을 불상머리에 놓아둔 것은 부처의 힘을 빌어 적병을 물리쳐 백성의 안녕을 기원하려 했던 것입니다. 백자그릇 역시 13굴의 대불을 복원할 때 나왔습니다. 그릇은 북처럼 부풀어 올랐고 유약은 흰색입니다. 구경 16.4cm, 바닥 직경 6.4cm, 높이 5.4cm입니다. 그릇 바깥쪽에는 제기가 쓰여 있습니다. 진주 감곡성 소재 고진동 소흥 27년 8월 25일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남송 소흥 27년, 즉 서기 1157년은 금나라와의 국경선이 긴장 상태에 있을 때입니다. 13굴은 수대에 굴착했고 남송 소흥 연간에 중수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불령과 그릇이 나온 것입니다. 마애불의 전체 높이는 17m, 너비 약 18m인데 맥적산 석굴 중 가장 큰 마애불입니다. 정중앙의 주조는 아미타불이며 높이는 15.7m입니다. 얼굴은 둥글고 통통한 것이 수나라 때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나발은 낮고 육계는 평평하며 꼭대기에는 육개 구슬이 있습니다. 구부러진 눈썹은 가늘고 양미간에 백호가 박혀 있습니다. 양쪽 눈꼬리는 치켜 올라가 있습니다. 코가 높고 입이 넓으며 아래턱이 통통합니다. 왼쪽은 관세음보살로 높이는 13m이며 머리에는 높은 화관을 쓰고 있으며 보증은 귀 뒤에서 양 어깨까지 늘어져 있습니다.
주전불의 아래에는 흙이 벗겨져 암벽의 석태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암벽 표면에 남아있는 구멍과 말뚝에서 마애불의 제작 과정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 소조상은 목조틀에 짚을 감고 그 위에 흙을 바르고 색칠을 합니다. 마애불은 조금 다릅니다. 먼저 절벽면에 불상의 대체적 형태를 조각하는데 그것이 석태입니다. 석태에 말뚝 구멍을 뚫고 마로 감싼 나무 쐐기를 박아서 석태 위에 진흙을 바를 때 흘러내리지 않게 합니다. 석태 위에 진흙을 입혀 불상의 형태를 완성하고 정교하게 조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약을 바르면 불상이 완성됩니다. 98굴. 98굴은 서쪽 절벽에 위치한 일명 서해 대불입니다. 98굴 주전불의 보수하기 전의 모습입니다. 코에 금이가 있습니다. 코 부분이 말끔하게 수리되어 있으나 왼쪽 뺨의 검은 반점은 동일합니다. 검은색으로 봐서 납이 섞인 안료 때문인 것으로 추정합니다. 1978년 보수 공사를 할 때 불상의 가장자리 선을 따라 철근 볼트를 박아 보강했습니다. 입면은 전체 높이 14m, 폭 10m이고 중앙의 입불은 높이 12.2m입니다. 원래 북위 때 제작되었으나 송원 명청시대에 보수했기 때문에 원래의 모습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현재 불상은 머리 위가 평평하고 촘촘하게 나발이 있고 가운데에 육계 구슬이 있습니다. 송원시대 불상의 육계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마는 넓지만 나발과 눈썹 사이는 좁습니다. 양 눈썹은 세 겹의 호선이 있으며 눈꼬리가 처져 있어 졸려온 표정이며 눈주머니 아이백은 돌출되어 있습니다. 하안검 수술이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 가슴에 십자 모양의 문양은 무엇인지 알 수 없으나 반창고 느낌입니다. 왼쪽의 협시 보살은 흙이 대부분 벗겨져 석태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머리와 가슴에는 말뚝자리가 촘촘히 배열되어 있고 목, 배, 무릎 등에는 목재 흔적이 보입니다. 우측 협시 보살은 얼굴을 주전으로 향해 있고 삼판식 고화관을 쓰고 있습니다. 보살은 북주에서 수대까지 조상의 특징이 뚜렷한데 도발적인 모습이 귀엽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맥적산 석굴의 미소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퀄리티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